내뱉을 뿐 골목을 어, 정의롭게 지켜 함께 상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위법적인 상품 공급점이다, 상품 취급점이다, 또는 임의 가맹 형태로 골목으로 들어오고 있는 대형마트, 여전히 우리가 상인들과 함께 지켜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곳에서 일하시는 상인들의 업종과 품목을 적합 업종으로 지정해서 지켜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세 번째, 어, 골목에는 대형 유통업체 안 된다라고 하는 공약을 가지고 상인들을 만나고 광주 시민들, 유권자를 만나는 그런 공약을 저희 세 번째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네 번째 공약은 이렇게 상권과 상인들은 뜻을 어, 세워서 우리 지역경제 그리고 지역 상권을 살리려고 하는데 소비자가 외면하면 안 됩니다. 시민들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광주 시민들께서 전통상가를 한 번이라도 더 가시고 동네 골목, 동네 슈퍼를 한 번이라도 더 들르고 장을 보실 수 있도록 소비자들이 참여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비자, 시민들이 참여하는 시스템으로 어, 지역 상가, 지역 상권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하려고 합니다. 이 마일리지 제도는 어, 지역 소비자, 지역 시민들이 전통 상가에서 그리고 동네 상권에서 물건을 구매하고 어, 상품을 사실 때 인센티브를 드리는 겁니다. 마일을 축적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일을 가지고 상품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 또 지역에 있는 어, 여러 문화적인 혜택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해서 지역의 경제가 순환형으로 돌고 돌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마일리지 제도를 이번 어, 육사 지방선거의 핵심 어, 공약으로 저희 정의당이 어, 준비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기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상인들 그리고 소비자가 함께 어, 지역 상권을 살리는 그런 진보의 첫걸음을 떼겠다는 그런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다섯 번째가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아, 하나로. <laughs> 아, 예. 제가 이제 어, 지역을 다니다 보면 상인들께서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 유통법과 상생법으로 대형마트가 이제 규제가 돼 있지요. 그래서 한 달에 두 번은 의무적으로 휴일을 해서 문을 닫고 지역 상인들이 장사하실 수 있도록 이런 상생협약을 하고 법을 만들었습니다만 그것을 비껴가고 있는 곳이 농협 하나, 하나로마트입니다. 그래서 농협 하나로마트가 대형 유통업체하고 하나도 다를 바 없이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에 대형 유통업체 늘어나는 수보다 더 많은 수가 늘어났습니다.
전국에 이천삼백 개가 넘는 농협 하나로마트가 아주 근거리에 계속 늘어나면서 하나로마트가 생겼다 하면 지역의 상권이 몰락하는 이런 현상으로부터 저희는 농협 하나로마트는 당초의 뜻이 농민들을 위한 그런 역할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 농축산물을 음, 매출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농축산물을 판, 팔면 규제 대상에서 다 예외를 시켜줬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보면 대부분의 농축수산물이 국내 농산물이 아닙니다. 농협 하나로마트가 외국 농축수산물을 수입한 것을 판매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정의당이 이번 다섯 번째 공약으로, 어, 농협 하나로마트의 특권을 폐지해서 지역 상권을 살리는 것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어, 농협 하나로마트는 이제 농민들을 위하고 지역 상권을 위하는 그런 곳으로 거듭나도록 특권은 폐지하고, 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 제가 국회에서 제가 송-, 상임위로 있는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서도 유통법을 개정하겠습니다만 공약으로도, 어, 하나로마트의 특권은 폐지하고 국내 농산물만 다루는 것을 어, 예외적으로 허용할 수 있도록 그런 법을 바꾸고 공약으로 내걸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보다도 아주 많은 것이 있습니다. 동네마다 사라져가는 그런 마을의 상가들이 많이 있죠. 십 년, 이십 년. 제가 가끔 다른 나라들에 가면 되게 부러운 게 그 신스 천구백칠십 몇 년, 천구백팔십 몇 년부터 있었던 그 동네의 상가가 칠십 년부터 팔십 년부터 그 자리에 그대로 지역의 소비자들과 마주하면서 장사를 하시는 그런 작은 가게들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 년, 이 년 장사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네에서 사라지는 상가, 동네에서 사라지는 정말 추억과 아, 어떤 정이 담겨 있는 그런 상가를 살리는 일 또한 저희 정의당의 공약입니다. 동네 문구점 살리기, 동네 양복점 살리기, 동네 미용실 살리기, 동네 빵집, 떡집 살리기, 이런 게, 아, 이번 육사 지방선거 공약의 핵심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의당이 아주 많은 공약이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몸소 실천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상인들을 만나서 의견을 수렴하고 또 지역의 민심, 민생 탐방을 하면서 의견을 수렴해서 만든 게 중소상인 살리기 그리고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오늘 발표해드린 공약입니다. 그저 종이에 적혀있는 그리고 홍보물에 적혀있는 공약 이상의 것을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작년 저희 정의당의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살리기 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맡으면서 무엇보다도 우리 사회의 경제민주화, 우리 사회의 상생, 우리 사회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길은 골목이 살아나고 중소상인들이 웃으며 마음 편히 장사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육사 지방선거가 중소상인을 위한 그런 지방선거, 그리고 곳곳에서 상인 후보들이 또 직접 나와서 음, 생활정치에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육사 지방선거가 될 수 있도록 어, 간절히 바라고 저희 정의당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전력 투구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서, 광주 상인 여러분들께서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